히브리서는 누가 썼는지에 대해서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알 수 없는 편지 서신이죠. 대상은 히브리 사람들을 위해서 쓰였다는 것 외에 누가 받았는지도 모르고 어느 지역에서 기록되었는지도, 그래서 어디로 배송되었는지도 전혀 기록이 남아있지 않은 성경입니다. 아무튼 그렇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히브리서 통해서 학자들은 연구하기를 이 히브리서를 쓴 사람은 유대인으로 구약 성경에 매우 정통했던 사람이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을 많이 적절하게 인용을 하거든요. 또한 이러한 편지를 쓴 그 형태를 보게 되면, 아, 이 사람은 그 회당에서 설교를 많이 한 사람이다. 설, 회당에서 당시에 설교문의 형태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과 유사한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편지를 쓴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유대인들이, 특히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그 믿음을 잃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굳게 믿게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다고 보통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이 그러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목적이 살펴볼 때 우리가 히브리서를 읽을 때 중요한 초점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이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그 믿음을 전하는 것, 바로 이것이 이 히브리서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많은 구약 성경의 인용 구절이 있고요. 또한 이에 대비되는 존재가 하나 나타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대비되는 존재. 그게 어떤 존재냐면 천사라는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천사 숭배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에 대해서 매우 친밀했죠. 또한 친근하게 여겼을 뿐만 아니라 어느 지역에서는 천사를 아예 숭배하는, 과도하게 숭배하는 유대교 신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천사는 매우 익숙한 존재였죠. 하나님은 가까이 갈 수도 없는, 감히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존재로서 멀리 있지만 자기들과 이 하나님과 자기를 연결시켜주는 존재가 누구다? 유대인들은 천사라고 생각했습니다.
마리아 수태고지에서 나와 있듯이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을 마리아에게 전하는 것, 이런 것들처럼 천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백성에게 전하는 역할을 천사들을 통해서 하셨고, 또 게다가 대적들과 싸울 때 하나님의 군대에서 대표적인 존재가 어떤 존재냐면은 천사들이잖아요. 그래서 천사에 대한 많은 친밀한 인식과 또한 자기들만의 주장들을 갖고 있었고, 게다가 신앙을 갖고 있었죠. 그 이야기는 또 무슨 얘기냐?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믿음의 모습 대표적인 형태가 마치 천사들 가운데 한 존재인 것처럼, 그와 유사한 존재인 것처럼 그렇게 인식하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도 유대, 유대 그리스도인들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전하시는 분이고요. 또 하나님과 자신들을 연결하는 존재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되어지고 또 기적도 행하시고 이러한 귀신도 물리치시고 이러한 것들이 천사와 같다라고, 천사의 어떠한 어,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한 유대인들도 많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그 오해를 풀고 예수님은 천사와 다른 분이고 어떠한 분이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옛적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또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 가운데는 어떤 존재가 있어요? 어떠한 부분과 어떤 모양? 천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셨다, 가르쳐주셨다. 그런데 이제 이 모든 마지막 날에는, 그러니까 이 마지막이라는 것이 시간적인 마지막이라는 의미도 있겠지만요, 최종적인 더 이상이 없는 완성체라는, 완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도 갖고 있어요. 단순히 종말의 의미가 아니라 이 이상의 방법도 없고 수단도 없고 가장 완성되어진 마지막 판, 뭐 이런 의미, 마지막 작품 이런 것이 무엇이냐면은 아들을 통해서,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 아들이 누구셔요? 예수 그리스도다. 그 어떤 천사적 존재 이런 존재가 아니라 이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아들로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분이고, 이 아들이 어떤 분이냐?
아들이니까 상속자잖아요. 만유의 상속자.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만유의 주시잖아요. 천사들과 감히 비교할 존재가 아니다. 그렇게 오해하지 말아라. 이분은 만유의 상속자다. 천사가 상속자는 아니지 않느냐. 상속자는 오직 아들밖에 안 되지 않느냐. 그러므로 예수님은 바로 만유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유의 상속자시다라는 것이죠. 또 그뿐만이 아니죠. 이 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끝에 보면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태초부터 계신 분이다. 피조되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존재 자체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다라는 것이죠. 마치 요한복음에 나타난, 요한복음 일 장에 나타난 그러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도 담겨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삼 절과 사 절 함께 읽어볼까요? 삼 절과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라. 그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삼으심이니. 예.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그러다 나를 알면 누구를 안다고요? 하나, 아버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아버지가 누구이신지 나를 보면 안다. 나를 통해서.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광채이실 뿐만 아니라 그 본체의 형상이시다까지. 그래서 이전에는 어떠한 선지자들이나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부분적으로 알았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더 완전 완벽하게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분은 또 어떤 분이시냐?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 만물을 주관하신다. 만물을 다스리신다. 무엇으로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가 말씀으로 다스리신다. 또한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하는 일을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죄를 주관하시는 분.
게다가 어떻게 해요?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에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시는 분이다. 우편에 앉으시는 분이다. 그러므로 천사들과 비교하지 말아라라는 거예요. 천사라고 착각하지 말고 감히 천사와는 비교할 수 없는 분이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어느 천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고 하신 적이 있느냐? 또한 나는 너의 아버지가 되고 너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신 적이 있느냐? 전혀 그런 적이 없다. 도리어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육 절을 보게 되면 함께 육 절 함께 읽어볼까요? 육 절입니다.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하나, 천사는, 예수님은 천사들 중에 한 분이 아니라 어떤 존재다? 도리어 천사들이 경배할 대상이다라는 것이죠. 경배할 대상. 그러나 우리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지만 그 당시 유대교에 아직 그 자기들이 익숙한 유대교의 가르침이나 그 습성에 젖어 있는 사람들은 자기 틀을 가지고 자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마치 이처럼 오해했기 때문에 히브리서는 아니다. 분명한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가져야 된다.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해서 이 천사들에 대한 생각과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나누고 있는 것이죠. 도리어 천사들에 대해서는 뭐라고 해요? 칠 절 함께 읽어볼까요? 칠 절입니다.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니라 하셨으되. 도리어 천사들이 예수님의 바람으로 또한 불꽃, 불꽃 사역자로서 불꽃의 역할을 감당한다라는 것이죠. 아들은 어떤 존재냐? 팔 절과 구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영, 공평한 균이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주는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라고 하는 것. 바로 예수님은 이런 분이고 아들로서 천사들은 이런 존재이다. 더 이상 헷갈리지 말라. 더 이상 예수님을 천사들의 한 부분으로, 한, 한 종류로 생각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한 이해를 갖도록 오늘 본문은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유와 창조주이시며 만유를 통치하시는 분이고 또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으며 앞으로도 용서해 주시는 권세를 가지고 또한 심판 때에는 반드시 심판주로서 이 땅에 오셔서 만물을 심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 나라의 유일한 상속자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믿어야 되는 것. 이것은 단순히 우리의 지식을 위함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제대로 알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헛된 것들에 미혹되지 아니하고 헛된 것들 속에서 예수님을 착각하지 아니하고 거짓 가르침에 우리의 영혼이 미혹되지 않는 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유혹에 넘어지지 않는 것, 미혹에 휩쓸리지 않는 방법은요, 분명한 정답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잘 모르니까, 분명하게 알지 못하니까 이것인 것 같기도 하고 저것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 때 우리는 헛된 것을, 헛된 것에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빼앗기지 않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걸어갈 수 있다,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닙니까? 우리의 기도 또한 주님께 드리는 기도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또한 주님의 뜻을 구하며 온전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이 혼란한 세상 속에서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잘 알고 계신 내용들이고 고백하는 내용이고 믿고 있는 내용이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증거하고 정확히 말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확신하는 은혜의 시간들이 앞으로 되기를 또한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감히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본체이신 분이시며 또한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다스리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 모진 고통을 당하셔서 우리를 구원케 하셨습니까?
우리가 그 보배를 이 질그릇과 같은 존재에 가졌으니 은혜를 입은 자로서 내게 이 은혜를 베풀고 우리가 오직 믿고 의지할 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확신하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에 최선을 다하고 혼돈되지 아니하는 진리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헛된 것에 마음을 뺏기지 말게 해주시고 또한 어리석은 것을 나의 주인으로 삼아서 살아가는 그러한 부끄러운 삶에서, 죄악된 삶에서 우리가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